사람들은 오늘도 작은 화면 속으로 빠져듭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정보라 하고 누군가는 그것을 현실이라 부르는데요. 하지만 정말 우리가 보는 것이 진짜일까요?
인기 순위,
추천, 제목, 썸네일, 댓글, 조회수,
조회수,
조회수, 조회수,
조회수, 조회수, 조회수,
조회수는 좋은 거죠.
조회수가 높으면은 사람들이 더 관심 있고
그게 사람들한테 관심을 끈다는 반증이 되는 거니까.
영상을 볼 때 아무래도 조회수가 많이 나온 영상은 아예 썸네일부터 조회수 몇만이라고 써놓기 때문에 더 시선이 가게 되는 건 있습니다.
우리는 선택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선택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결국 돈이죠. 결론적으로 돈이에요. 잘 큰 유튜브는 방송사보다 돈이 더 돼요. 아우, 따라오는 거 많죠. 꼼꼼하게 되게 많죠. 제일 잘 벌 때는 세 명이서 한 달에 삼억도 벌어봤어요. 진짜 고소득 고효율이죠.
조회수는 이제 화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조회수에 대해 시민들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대부분 조회수에 대해 긍정적이라고 답변했는데요.
우리가 만들면은 볼 수밖에 없지 않나? 저는 보고 싶은 거 보여줬을 뿐이에요. 도파민에 젖어진 사람들이 더 큰 자극적인 걸 찾고, 어차피 사람들은 자극적인 걸 보게 돼 있죠.
알고리즘은 자극적인 것을 우선적으로 띄워줍니다.
사람의 본능을 자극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네, 왜냐하면은 더 사람들이 자극적인 거를 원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일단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잘 안 하잖아요. 생각 안 하고 그냥 자기들도 재밌는 거 있으면 클릭을 하는 거고, 그냥 진실은 중요하지 않고 약간 주는 대로 그냥 받아먹는 예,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조회수라는 이름으로 비극은 컨텐츠가 됩니다. 조회수는 더 이상 숫자가 아닙니다. 그건 대중의 선택이자 그 선택이 만들어낸 괴물입니다.
네, 요즘 온라인에서 사이버 레카라는 용어가 많이 들립니다.
익명성 뒤에 숨어서 허위 사실을 퍼뜨리거나 혐오를 조장하는 사이버 레커.
사이버 레카란 보통 누군가의 불행이나 결점이 이슈화됐을 때 이를 콘텐츠로 만들어서 수익을 얻는 유튜버들을 주로 일컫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탈덕수용소.
연예인에 대한 소문이나 비방을 올려 이목을 끄는 이른바 사이버 렉카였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고통이 나의 재미가 되어버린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
일단 그렇게도 많이 눌러 있는 걸 보면은 이게 이것도 제작자가 이거를 보면은 되게 게임 스코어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높게 있으면은 기분 좋아지는 게 있죠. 거기서 비롯되는 좀 이런 경쟁 구도 때문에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좀 일어나지 않는가 싶습니다.
폭발이 발생했다는 가짜 사진이.
가짜뉴스는 신뢰를 얻기 위해 다양한 장치를 씁니다.
가짜 뉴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게 가짜라는 말이 붙잖아요. 가짜. 그러니까 일단 그거는 조회수를 위한 뉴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이제 자극적인 걸 쓸 때도 좀 약간 좀 더 뭔가 이게 조회수를 생각이 들다, 들다가도 이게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 데서 오는 약간 좀 이런 좀 갈등이라고 해야 될까? 이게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배우 김새론의 유족이 생전 김수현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를 공개하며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때는 김새론이 완전히 그냥 국민 죽일 약간 그때. 그때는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은 완전히 판도가 바뀌었죠. 지금은 김수현이라는 사람이 이제 새롭게 등장하면서 완전히 그냥 그 사람이 나쁜 했는데 지금 김새론 완전 피해자잖아요. 그러니까 여론이 이게 그때 김새론을 죽이려고 이렇게 했었을 때는 이 사람을 되게 좀 속된 말로 좀 약간 뭐 약간 좀 뭐 약간 이런 걸로 만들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김수현, 김수현 그냥 그때는 아무 상관도 없던 김수현 지금 됐으니까 그냥 이런 게 좀 여론이 가지고 있는 좀 무서움이나 힘 같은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영상마다 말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서
고인의 사생활이 무분별하게 공개되는 것과 굳이 거기까지 알아야 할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오직 인기를 위해 만들어진 자극적인 영상들.
유튜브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 지적장애인 형제를 학대하는 영상을 촬영하고
아이에게 임신해서 출산하는 것을 연기시키도록 한다거나
예. 심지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반려견을 발로 차서 숨지게 했다며
홍콩의 고층 건물 육십팔 층에서 추락해 숨졌습니다.
조회수의 세계에서는 죽음조차도 장르가 됩니다. 자극은 시스템이 만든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자극을 선택했고 그 선택이 콘텐츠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선한 영향력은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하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콘텐츠가 인기를 끌면서 울림이 있고 주변에 전달해야 되는 메시지는 묻히고 있는 실정입니다.
좋은 사례가 설레고 앞으로 이런 일이 더 많아져야 되긴 하는데 좋은 일이고 당연히 아, 이게 선 방향이긴 하지만 뭔가 이걸로 끝내기에는 사회를 바꾸기 힘들지 않을까.
선한 콘텐츠가 힘을 갖지 못하는 사회. 그 이유는 우리가 만든 조회수의 가치에 있습니다.
조회수는 결국 나쁜 걸까요?
아우, 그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어떤 식으로 이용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조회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여론을 만들고 사회를 흔드는 힘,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할지는 결국 우리 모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